안녕하세요. 미미의 꿈꾸는 다락방 책 읽어주는 미미입니다. 어린 왕자, 원작 생텍쥐페리. 모래와 바위와 눈을 밟으며 오랫동안 걷던 어린 왕자는 마침내 한 줄기 길을 발견했습니다. 길이란 모두 사람이 있는 곳으로 통해 있게 마련이죠. 안녕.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. 그곳은 장미꽃들이 활짝 피어있는 정원이었습니다. 안녕. 장미꽃들도 인사를 했습니다. 어린 왕자는 장미꽃을 바라보았습니다. 모두가 멀리 자기의 별에 남겨두고 온 꽃과 닮았습니다. 너희들은 무슨 꽃이니? 어린 왕자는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. 우리는 장미꽃이야. 장미꽃들이 합창을 하듯 대답했습니다. 아, 그래? 어린 왕자의 마음은 몹시 쓸쓸해졌습니다. 멀리 자기의 별에 남겨놓고 온 꽃은 언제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. 나 같은 꽃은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. 그런데 어떤가요? 여기에 와보니 단 하나의 정원의 그 꽃과 똑같은 꽃들이 오천 송이도 더 피어있는 것입니다. 어린 왕자는 생각했습니다. 나의 꽃이 이 모양을 본다면 꽤 속이 상하겠지? 필시 야단스럽게 기침을 해대며 남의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려고 죽는 시늉을 할 거야. 그러면 나는 그 꽃을 간호해주는 척 하지 않으면 안 될 거고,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정말 죽어버리고 말 거야. 어린 왕자는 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나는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꽃을 가지고 있다고 자랑스러워했었지. 그런데 알고 보니 나는 평범한 장미꽃을 하나 가지고 있었던 거야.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흔한 장미꽃 하나와 나의 무릎 높이밖에 안 되는 세 개의 화산. 게다가 그중 하나의 화산은 언제까지나 붐을 뿜을지 안 뿜을지 알지도 모르는 화산이야. 그 꽃과 화산을 가진 것만으로는 난 훌륭한 왕자라고 할 수 없어.
어린 왕자는 풀 위에 엎드려 엉엉 울었습니다.